우체국 나는 우체부 주의 사랑 변지 전해주는 나는 체부 나는 체부 나는 체부 주의 사랑 변지 전해주는 나는 우체부지 왔어요, 지 왔어요, 주의 사랑 지한번 읽어보세요, 나는 체부 나는 우체국

프리니타 선생님이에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사명을 가진 메신저 기억절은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이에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오늘의 주제는 기꺼이 다른 사람들을 도움으로 하나님을 섬긴다 여러분은 공항에 가본 적이 있나요? 항구는 가봤어요? 비행기랑 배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니 재미있었나요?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바울도 항구에 있네요 항구에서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아마 얘기는 이렇게 됐을 거예요 선원들이 무거운 짐을 어깨에 메고 항구도시 들어아의 부둣가로 쿵쿵 하고 내려왔어요 바울은 사람들을 해치고 나아가 어디서 온 배인지 물어봤어요 선원 한 명을 붙잡고 물어봤을 수도 있어요. 혹시 마게도냐에서 오셨나요? 새로 들어온 배가 마게도냐에서 왔다고 하자 바울은 배에서 내리는 사람을 일일이 확인하며 친구 디도를 찾았어요. 디도는 친구를 아주 잘 사귀는 사람이었어요. 사람의 마음을 끄는 매력이 있었지요. 교인들 사이에 다툼이 생기면 디도가 가서 도왔어요. 서로 간의 차이가 무엇인지 확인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지요. 바울은 지금 디도 같은 사람이 꼭 필요했어요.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변화하라고 가르치는 편지를 보냈었어요. 고린도 교인들은 새 신자들이었어요. 하나님을 섬겨본 적이 한 번도 없었지요. 심지어 예전에 우상을 섬기던 범죄자들도 많았답니다. 그래서 바울이 옛날 습관을 그대로 가지고서는 하나님을 증거할 수 없다고 편지를 쓴 거예요. 자, 편지는 보냈는데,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의 반응이 어땠는지 알 길이 없었어요. 혹시 기분이 상하지는 않았을까? 걱정이 됐어요. 바울이 아주 아끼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허락만 한다면 얼른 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디도를 고린도로 보내 혹시 바울의 우정에 금이 갔는지 확인하라고 한 거예요. 과연 디도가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의 비판은 사랑과 걱정의 표현이라는 것을 알려주었을까요? 하지만 디도는 마게도니아에서 돌아오지 않았어요. 걱정이 된 바울은 직접 마게도냐로 가서 디도를 찾아보기로 했어요. 고린도 교인들이 편지를 보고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 꼭 확인하고 싶었어요. 마게도냐에 도착한 바울은 디도를 만나 고린도 친구들에 대해 물었어요. 과연 바울을 보고 싶어 할까요? 아니면 그 친구들과의 우정은 완전히 깨졌을까요? 너무 보고 싶어 해요. 디도가 기쁘게 말했어요. 우리 세신자들은 오히려 선지자님을 걱정시켰다며 걱정하고 있는걸요. 그리고 꼭 다시 뵙고 싶어 하고 있어요. 바울은 그제서야 안심하고 고린도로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그곳 친구들에게 편지를 썼지요. 디도가 편지를 전달했어요. 그 편지가 우리 성경에 있어요. 바로 고린도 후서랍니다. 그 편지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과의 우정이 변치 않아서 기쁘다고 말해요. 또그 친구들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는지도 말해줬지요. 그리고 예루살렘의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교회들이 헌금을 모으는데 기쁜 마음으로 넉넉히 드리라고 격려하고 있어요. 바울은 또 디도와 그의 친구들을 사랑으로 대하라고 부탁했어요. 디도는 바울 뿐 아니라 교인들도 섬겼어요. 어쩌면 여러분도 디도처럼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재능이 있을지도 몰라요. 디도는 기꺼이 즐겁게 다른 사람들을 섬겼어요. 디도와 바울은 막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을 진심으로 아꼈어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예수님과 늘 함께 하라는 편지를 쓰고 디도와 함께 찾아가기도 한 거예요. 디도와 바울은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도 아끼고 사랑했어요. 그래서 계속 여기저기로 다니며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복음을 전하고 도움을 베풀었지요. 여러분도 바울과 디도처럼 다른 사람들을 진심으로 아껴줄 수 있나요? 우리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도록 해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바울과 디도, 그리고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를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늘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바울과 디도처럼 다른 사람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사랑이 부족할 때마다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게 해주세요. 사랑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